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이슈 중 하나는 단연 에스파의 멤버 윈터와 방탄소년단의 정국을 둘러싼 열애설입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퍼진 커플 타투 의혹은 단순한 목격담 수준을 넘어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해석과 추측을 낳으며 빠르게 확산됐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윈터가 공식 석상인 레드카펫 행사의 모습을 드러내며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번 이슈의 무대가 된 행사는 바로 2025 SBS 가요대전 레드카펫이었습니다. 이 행사는 12월 25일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렸는데요. 크리스마스 당일이라는 상징적인 날짜에 개최된 만큼 국내외 팬들의 관심도 유독 높았습니다. 이날 레드카펫 진행은 유진, 재민, 영케이가 맡아 안정적이면서도 밝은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라인업과 무대보다 더 큰 화제를 모은 건 최근 각종 루머의 중심에 선 윈터의 등장 장면이었습니다. 윈터는 포토콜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그녀는 논란에 대한 언급 없이 그 어느 때보다 차분하고 절제된 태도로 레드카펫을 걸었습니다. 마치 말보다 태도로 보여주겠다 는 메시지를 전하는 듯한 인상이었죠. 이날 윈터가 선택한 스타일링 역시 많은 해석을 낳았습니다. 연한 민트색의 민소매 드레스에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생머리를 매치한 모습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한 우아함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여러 겹의 튤 스커트가 걸을 때마다 부드럽게 흔들리며 그녀 특유의 섬세한 이미지를 한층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화려한 장식이나 강한 컬러 대신 전체적으로 절제와 균형이 느껴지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중의 시선을 가장 강하게 끈 포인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온라인에서 꾸준히 제기돼온 커플 타투 의혹과 관련된 부분들이 이날 행사에서는 전혀 노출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루머의 중심에 있었던 팔과 손목 부위는 드레스와 스타일링으로 자연스럽게 가려져 있었고, 사진 촬영 내내 윈터는 팔을 크게 움직이지 않으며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부 팬들과 관찰자들은 이 장면을 두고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의도적으로 가린 것 아니냐, 논란을 의식한 선택이다, 혹은 단순한 스타일링일 뿐 과도한 해석이다, 라는 의견까지 반응은 엇갈렸죠. 특히 K-팝 업계에서는 스타의 위상, 손짓, 표정 하나하나가 메시지로 읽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도 화제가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윈터가 루머에 대해 직접적인 해명이나 부정 혹은 인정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최근 아이돌 업계 전반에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침묵 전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실제로 소속사가 즉각적인 입장을 내지 않거나 당사자가 공식 석상에서 아무 언급도 하지 않는 경우 이슈는 자연스럽게 잦아들거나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번 열애설의 배경을 조금 더 살펴보면 몇 가지 계기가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이 같은 콘서트 현장에서 목격됐다는 이야기를 근거로 들었고, 또 다른 팬들은 온라인에 떠도는 사진 속 타투 모양이 유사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들은 대부분 명확한 출처가 없거나 각자의 해석에 의존한 경우가 많아 사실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루머가 빠르게 확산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윈터와 정국은 각각 현재 K-팝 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그룹의 핵심 멤버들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팬덤 규모, SNS 언급량, 검색 트렌드 등을 보면 두 사람의 이름이 함께 언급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갖습니다. 실제로 과거 유사한 사례를 보면 단순한 목격담 하나가 수일 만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편 이번 사안에 대해 양측 소속사는 모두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긍정도 부정도 아닌 무응답 상태인데요. 이런 태도는 팬들에게는 답답함을 줄 수 있지만 동시에 불필요한 논란 확대를 막는 선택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특히 근거가 불분명한 루머의 경우 공식 대응이 오히려 논란을 키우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레드카펫에 선 윈터의 모습은 그래서 더욱 상징적으로 읽힙니다. 그녀는 말 대신 태도, 해명 대신 분위기로 현재의 상황을 넘기려는 듯 보였습니다. 차분한 표정, 절제된 동작, 과하지 않은 스타일링은 지금은 조용히 지나가고 싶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죠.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윈터의 레드카펫 선택을 어떻게 보셨나요? 진한 체크 표시 논란을 의식한 신중한 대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진한 체크 표시 아니면 단순한 스타일링과 우연일 뿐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이야기 나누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전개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만약 소속사에서 공식 입장을 내놓는다면 지금까지의 추측은 빠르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런 언급 없이 시간이 흐른다면 이번 열애설 역시 수많은 연예계 루머 중 하나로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대중의 시선과 관심이 집중된 상황에서 스타 개인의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해석을 낳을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라는 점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이슈의 핵심은 사실 여부보다도 대응 방식에 있습니다. 윈터는 침묵과 절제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또 다른 해석과 담론을 만들어냈습니다. 화려한 무대와 조명 아래서도 자신의 리듬을 유지하는 태도는 아이돌로서 감당해야 할 무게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연예인의 사생활, 특히 열애설에 대해 우리는 어디까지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그리고 당사자의 침묵은 존중받아야 할 권리일까요? 아니면 해명의 의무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스파의 윈터는 최근 방탄소년단 정국과의 열애설이 불거진 가운데 차분한 모습으로 레드카펫에 등장했다. 온라인상에서 커플 타투 의혹이 계속해서 제기되는 가운데 윈터는 직접적인 해명 없이 절제된 스타일링과 조용한 태도로 자신의 마음을 전했다. 2025 SBS 가요대전 레드카펫 행사가 12월 25일 인천 영종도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개최됐다. 이 행사의 진행은 IVE의 유진, NCT의 재민, 데이식스의 영케이가 맡았다. 윈터는 최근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포토콜 행사에 참석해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레드카펫을 차분하게 걸으며 논란에 대한 언급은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윈터는 연한 민트색 민소매 드레스에 자연스러운 생머리를 매치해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여러 겹의 튤 스커트가 걸을 때마다 살랑이며 그녀의 섬세하고 우아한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눈길을 가장 사로잡은 것은 온라인에서 커플 타투 후보지로 거론되었던 부위들이 행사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추측의 중심이었던 그녀의 팔과 손목 일부는 꼼꼼하게 가려져 있었다.
사진 촬영 내내 윈터는 팔 움직임을 최소화하며 팔 부분을 자연스럽게 가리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루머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일부 관찰자들은 그녀의 스타일링 선택과 절제된 움직임을 현재 진행 중인 논란에 대한 신중한 반응으로 해석했다.